주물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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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물럭. 계속 자냐? 계속 자냐? 야, 너 졸려서 이렇게 주물러도 안 일어나? 응? 아주 그냥 졸리면 아무것도 못해요. 응? 응? 살아있는 거 맞아? 응? 이렇게 주물러주자. 이렇게 주물러주자. 아유. 이렇게 주물러주자. 이렇게 주물러주자. 응? 응? 그냥 자, 그냥 자. 응? 눈은 떴네. 그래도 졸리지? 아이고, 아이고. 까꾸, 이제 잠이 깼니? 아이고. 이쁘다.